상대 돌파할 때 가드가 밀. 아니, 그러니까 그 안쪽에서 나올 때는 그냥 나와 밀면서 그냥 안 보일 때 조용히 밀면 나와, 조용히. 서로 봐.
실린더룰이라 그래서 공격자 실린더를 수비자 시, 수비자가 침범을 하면 안 돼. 근데 이 실린더의 판단은 발이 공격자가 먼저 갔잖아? 공격 실린더.
오!
여기까지는 다.
근데 수비할 때 저 가만히 있는
에이!
수비할 때, 왜냐면 봐봐. 수비가 공격이 옆으로 가려고 하는데 네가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마지막에 같이 움직였단 말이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움직였단 말이야. 그럼 무조건 리파울.
그럼 제가 그냥 처음부터 가만히 서 있을 때만.
마지막에 네가 발이 같이 움직였잖아. 그럼 너가 실린더가 이동된 거야. 그럼 리파울이야. 부딪히면 무조건.
진짜 여기가 진짜 그런 스타일이구나. 수비들이 많이 움직이니까 공간을 뻥 나는구나, 방금.
음. 넣, 넣어주면 된다니까. 가드들이 가만히 있다가.
두 번 하다가 두 번에 골대까지 갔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서 가드가 센스가 있으면 여기서 좀 쉽게 할 수 있어. 재복이 형 같은 스타일 골 밑에 팍 넣어주고.
저희 다섯 시까지 있어야 돼요?
아니, 우리 가면 돼.
좀만, 좀만 보고 갈래.
한 쿼터만.
보고 갈래.
아,
아우. 그래서 레이업. 존나 그러네. 거의 거의. 멋있으니까 인정. 아.
내가 봐줘, 내가!
아까, 아까 리바운드 주원이 수비하니까 진짜 숨 막히더라. 와, 존나 힘들더라. 저 사람 앞에 보면은 진짜 무서워.
나이스!
진짜 한번 더 붙으니까 앞에 깜깜했어, 그냥.
근데 베니악스가 오늘 잘해. 그 멤버들이 골 하나 있고, 리바운드 하나 있고, 다 해요. 리바운드 하나 있고, 다 있어. 다 있어, 다. 만만, 만만하겠어, 근데. 너 봐, 훨씬 높다.
와우!
어, 훨씬 높다.
선생님 이번에 새로 얘기했다.
진짜 높다,
네.
가드, 가드! 빨리 움직여! 나이스!
이 측면에서 베니악스 잡고 와. 너는 진짜 확실하게 잡고 와.
그 사람이 다 안쪽에서 리바운드 바깥에서 튀어나와가지고
맞아. 바깥에서 하면서 가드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을 사람이 마땅치 않아.
아니 그래서 얘 또 돌아가더라고요.
응.
키가 크니까 그래서
그거를 봐봐. 이렇게 자기가 딱 하면 저 사람은 리바운드를 하려고 이러고 계속 있는 거야. 얘 앞에 사람을 따돌리려고. 근데 지금 우리 가드는 얘를 보지도 않고 그냥 이러고 있으니까 그냥 쉽게 들어오는 거야. 근데 거기다 높아. 그러니까 쉽게 쉽게 그냥 골통을 따라가. 우리 동현이 할 때 그런 슈팅 맞은 거 거의 없어. 다 세컨 리바운드에 맞았어.
오! 오! 에?
동현이 이제 골라줘야 돼.
뒤에 뒤에서
아니야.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는데 잘
응.
되게
형이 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부진일만 하는 애야.
나이스래, 나이스래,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잘 먹었다.
아, 멋있다. 음, 진짜 멋있다. 그래서 좀
잘생겼네, 짜증나.
음,
손목이 다 딱 나와. 손목이 다 나와.
음, 잘한다. 사실은 이렇게 아니잖아. 아니야.
아,
진짜 높다. 와.
사이드!
에이, 깜짝.
와.
어, 승용이랑 나도 하나 나왔었는데.
나이스 골! 조용히 해, 잘하네.
정말 잘하더라고. 그냥 좋았어.
오.
어,
아,
들어가.
한두 개야.
Nice cut! 아이, nice, nice.
어이구, 블럭인데, 아이고.
앞에서 한 명씩 팀의 색깔이 있어.
응, 응, 응.
팀의 색깔. 수비가 수비가 그러니까 막 드립 이런 거 모르겠는데 그냥 게 있더라고. 앞에 지금 가드 두 명이서
공격 좋으시진 않은데, 수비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딱 가드가 아무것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뚫을까? 저 수비.
가드가 센스 있게 쓰리 키핑 하면서 안에다가 넣어주는 거면 잘 넣어주면 밑에서 골밑 수비를 잘 하더라고요.
Nice.
돌려서 이렇게 몸 위로 올라올 때. 그래서 안으로 잘만 넣어주면 되는데 아예 못 넣어줘.
이거 아예
한번 봐봐. 못 넣어줘, 아예. 왜냐면 자꾸 나와서 툭툭툭툭 하면서 그러, 그러고 툭툭 들어와.
와.
진짜 못 쳤어.
와.
원래 잘하는 반대도 잘하는 속공이 예술이라 생각하는 사람들 역공 안 되는 안 된다 생각하는.
Nice 비, nice 비, nice 비! Nice 비!
아, 수공 슛이 네 개나 돌아나와. 어? 말이 돼, 안 돼.
와, 아, 좋다.
Nice 비! 아, 까비.
아버지가 그거잖아. 무슨 동물 과학자여가지고 무슨 세계 돌아다니고 거기 그 외국에 그리고 이번에 약간 동물농장 김디애나라고 디애나 알아? 우리 오빠야. 우리 그
이십삼 번 선출이세요?
어디, 이십삼 번이요?
홈플러스 있잖아.
저, 저도 잘 몰라요. 들은 지 얼마 안 돼서.
아, 그래서.
그, 야, 그 거기 알지?
예, 저 잘 몰라요.
거기 그
진짜 잘하시던데요?
홈플러스 지하에 그 진짜 야,
제, 제가 알기로는 저희 선출 구십오 번 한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뭐,
예, 저분 한 분만 선출로 알고 있어요.
와, 이거?
와!
아, good shot.
아.
어, 그때 어.
와.
아, 아, 이거 너무 잘하네. 공격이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응. 안 돼. 잘 썼다.
Nice! One shot, one shot, one shot! 수비 한 번, 수비 한 번! 수비 한 번, 수비 한 번! 오 초, 오 초! 어, 오 초, 오 초! 와, nice.
아, 난 가야 되겠다.
다섯 시 수업 있어. 저는 다섯 시야? 다섯 시? 이거 보고 빨리 씻고 가자. 금방 금방. 이거 딱 하나 하나 보고 하나 보고.
보고 갈 거야?
네, 저 하나 보고 갈게요.
아, 형 먼저 갈게.
들어가세요.
집에서 푹 쉬어라.
예.
Nice 리!
천천히 안 해. 와, 진짜 좋아. 와. 와, 진짜 좋아. 와, 공격 이렇게.
너네가 이십이 번.
얘기 많이 해, 얘기 많이 해.
우리 형들 다 오면은 안 돼. 우리가 우리 우리가 우리 팀 색깔이 존나 에이백 같아. 강팀이 강하고 약팀이 약한 팀이고. 내가 있는 팀 항상 그런가 봐. 디에스, 우리 디에스 팀, 디에스도 강팀하고 약, 약팀이 약한 팀이거든.
일부를 막
외부는 못하잖아. 못하고. 색깔이 없어. 색깔이 없어. 나는 항상 내가 들어갔을 때 항상 강팀이 강하고 약, 약팀이 약하다. 존나 병신들이야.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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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뒤에만
다음한테 더 망할 것 같은데.
우리 야 에이비에스 그래도 우리들은 이성종 데리고 오자 우리. 우리 팀을 살리자. 너랑 이성종만 두 명만 하잖아? 그러면 너희 너희 너희들 씹어 먹을 수 있어.
와, 나이스.
와!
어, 덩크 아니.
Nice! Nice!
공 저렇게 한다.
진짜 잘해. 아, 진짜 잘해.
드리블 안 치고.
어, 드리블 거의 안 치고.
진짜 잘해.
오!
아까도 나한테 왼손, 나 왼손으로 했던 거 있지? 네가 빼준 거.
그렇게 해준 거. 어, 그거 고쳐줘, 고쳐줬어. 고쳐줬어.
그 앞에 구 번인데 다 놀랐는데 덮어치는 거 같아 좀 빨리 났거든, 부산.
부산 되게 잘해.
깜짝 놀랐잖아.
야, 나 십점 먹지 않다, 이거.
가비, 가비, 가비!
십이 점째
토르, 토르, 토르.
아니, 야, 삼 점 아니야, 삼 점 두 개만 딱 터뜨리면은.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막 안쪽을 내주는 거야. 여기는 삼 점이 다 있어.
야, 나도 오늘 안 들어, 앞으로 나왔을 뿐이야, 미안해.
우리 삼 점 안 좋아한다.
<laughs> 앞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해, 씨발.
아, 왜냐면 우리가 다 퓨어 슈터들이 아니라 슈터 없어. 아예 그, 민경처럼 퓨어 슈터가 좀 좋은데, 없는 없어. 슈터가, 이 번이 다 슈터라니까 막. 괜찮아? 한두 개만 들어가면 한두 개만.
어, 지랄. 십 점 차로만 쳤어. 이거 다음에 제발 스크린만 한번 걸어줘. 넣어줄게, 내가. 스크린만 넣어줘.
그러니까 처음 들어갈 때, 그러니까 공을 안 보고 빵하게 들어가 진짜 의미 없어. 뭐든지 그러니까 수비를 끌어들이거나 하나하나씩 하고 들어가지. 너는 그냥 형이 그 말 한 마리 그거야. 너 그냥 멍하게 들어가냐. 아, 공도 안 보고 그냥 이러고 들어가냐. 그냥 자리 잡으러 어, 들어가는 거야.
그냥, 그냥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보면서 슬금슬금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쪽 수비를 보면서 슬금슬금 들어가.
공개가 올라가고.
보면서 바로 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형이 너를 주려고 계속 보고 있는데 너 혼자 그냥 이러고 가. 그럼 너는 그냥 형이 주려고 보고 보고 있는 줄 알고 줘.
진짜, 진짜 개 A 찬스를 몇 번 주면은 그러고 있다가 얼굴 맞고 얼굴 맞고 나가.
그건 뭔데? 그거 저 그건 버릇이야. 버릇이야.
내 손 맞았어.
아, 친거 자기 손 맞았다고?
아, 축구 잘해. 너 저, 너 저분 많이 봐. 십삼 번 분. 주황색 십삼 번 많이 봐. 잘해, 잘해. 되게 잘해.
그러니까.
슛도 잘하고, 센스 진짜 좋고, 가드 다 갖고 있어. 슛도 있고. 사람들.
유명하네. 먹는 건 이게. 아, 전량대 여기
아, 진짜 안 들어가야 돼.
아까 내가 하루도 안 되고 내가
나도 스킬 한번 출사, 출사로 갈게, 충분히. 스킬 하면 내가 너 줄 테니까 무조건 와라, 나. 나 그게 버릇된 것 같아. 내가 치고 나가려고 해가지고. 안 좋았던 것 같아.
저는 그러니까 저희 편에서 속공을 뭐지? 저는 속공을 주고 제가 달려가는 것보다는 이제 패스를 뿌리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내가 항상 여기 밖에 나와 있단 말이야. 가운데로 나와서 밖에 다 둘러 나와 있는데 태영이도 그렇고 그냥 빨리 못 가고 내가 뭐 하면은 와서 줘야 되는데 줘고 달려 들어가야 되는데 드리블 치다 달려 들어가는 거 땡겨오는 넓으니까.
어, 들어가.
야, 오, 야, 저런 나온 거 봐.
교대요.
사 점밖에
베니악스에서 구십오 분 효과가 조금 없어진 것 같아.
십 원으로 아니, 아니, 그거야, 아니. 못 찾으려고.